안녕하세요. 알키고의 심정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particle을 씬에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 Object로 가셔서 particle로 들어가시면은 불이나 연기, 그리고 떨어지는 물과 물의 표면 효과와 안개와 각 색의 연기와 분수가 있습니다. 하나씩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더 어둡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은 불과 큰 불이 있고요. 연기 또한 있습니다. 그리고 잘 보이지 않지만 욕실에서 샤워할 때 나오는 물의 종류입니다. 그리고 크기가 다른 두 가지의 안개도 있습니다. Bird view에서 확인해 볼게요. 네. 안개 속으로 들어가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 가지 색의 연기도 있네요. 네, 살짝 조명 탄 느낌이 납니다. 다 지우고요. 이제 세 가지 높이가 다른 분수도 있는데 설치해 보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차가 적용된 세 가지 분수도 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Twinmotion의 기본으로 있는 particle들을 사용해 보았습니다. 너무 쉽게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릴 건 없네요. Particle들을 이용해서 여러가지 연출이 가능하니 한 번씩 사용해 보면서 익혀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